나는 하는 일마다 실패만 했어. 대충 세어보니 무려 열세 번의 직업을 옮겨 다닌 경험이 있었어. 기가 막힐 노릇이지. 덕분에 가족들의 고통은 너무나 컸어. 나는 자식들에게 너무 미안해서 마지막이라 생각하고 장례지도사의 일을 시작하기로 마음먹었어. 수강생은 나를 포함해 다섯 명이었고 나이 또래는 다들 비슷했는데 교장으로 퇴임한 사람, 큰 식당을 했지만 실패한 사람 등 다양한 전력이 있는 이들이었지. 우리들은 장례지도사 자격을 취득하기 위한 여러 가지 이론들을 들었고 마지막으로 염습 실습만을 남겨두게 되었어. 염습은 실제 시체를 대상으로 하는데 우리들은 실습이 있기 전날 마지막으로 술을 한잔하면서 이런저런 얘기를 했어. 교장 선생님은 한숨을 내쉬며 말했어.
아무래도 나는 내일 못할 것 같네요. 도저히 자신이 없어요.
그러자 새아이의 엄마이면서 혼자서 가족을 부양하는 유일한 여자 수강생이 말했어.
할 수 있어요. 기운 내세요.
나도 마음이 착잡했지만 잘 해내리라 다짐했어. 다음날 아침이었어. 기가 막히게도 나와 여자 수강생만이 덩그러니 와 있었어. 나머지 수강생들은 결국 오지 않았어. 잠시 후 염습이 시작되었고 나와 여자 수강생은 벌벌 떨리는 손을 가까스로 진정하면서 천천히 진행했지. 그런데 갑자기 눈앞이 아득해지며 망자의 울음소리가 들리기 시작하는 거야. 지독한 한기와 함께 입에서 입김이 나올 만큼 강렬한 추위가 느껴졌어. 망자의 섬뜩한 울음소리와 기이한 한숨소리, 그리고 기괴한 추위까지 더해져서 나는 눈앞이 아득해지며 정신을 차릴 수가 없었어.
뭐 하세요? 정신 차리세요.
나는 여자 수강생의 목소리에 겨우 정신을 차릴 수 있었어. 그때부터 나는 매번 염습을 할 때마다 망자의 오싹한 울음소리가 들렸어. 한여름에도 입김이 나올 만큼 강한 추위와 함께 말이야. 나중에는 섬뜩한 망자의 모습까지 점점 보이기 시작하고 망자들의 목소리까지 들렸어. 그 중에서도 젊은 나이에 요절한 여자 귀신의 모습은 너무나도 끔찍했어. 한과 슬픔이 뒤섞인 죽은 자의 눈은 직접 보지 않고는 상상할 수 없을 만큼 소름 끼치는 공포 그 자체였어. 그래서일까? 요즘은 가끔 돌아가신 할머니의 말이 떠오르곤 해.
신물로 태어났으면 신을 받아들여야 해. 너는 하는 일마다 다 실패하고 결국은 귀신을 보게 될 거야.
정말 운명이라는 것이 있는 것일까?